근데 이제 지금 어떻게 보면 메타버스 자체는 이제 초입 단계인데 그 교육 현장에서 이제 걱정하는 것은 이것이 COVID-19나 이런 환경적 요인 때문에 이러한 관심이 집중이 돼 있었는데 이제는 뭐 비대면 교육이 아니라 다시 이제 대면 교육으로 회귀가 되면은 뭐 이런 메타버스 열풍도 이렇게 수그러들지 않겠나 하는 이제 그런 걱정이 있습니다. 투자적인 관점에서 우리 장상현 본부장님, 이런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을 하십니까?
저도 그 발행인님 말씀대로 만약에 이제 코로나가 종식이 된다면 당장은 좀 관심에서 멀어질 가능성이 있다고 봅니다.
네.
왜냐하면 그 현재의 기술 수준이 이 메타버스의 특징인 그 실재감이라든지 뭐 이런 것, 그 상호 그 운영성이라든지 또는 현실 세계와 연결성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아직은 좀 초보적인 그 단계거든요. 그래서 실례를 들면 뭐 학생들이 지금도 그 가상 수업실에 들어와서 앉지를 못하고 뭐 여기저기 뛰어다니다가 <laughs> 시간 다 보는 그런 그 일들이 그 있기 때문에 당장은 그 좀 그렇지만 기술이 이제 그런 것들을 다 시간을 통해서 해결해 주기 때문에 특히 이제 뭐 AR, VR 콘텐츠들이 저가에 이제 만들어지고 또 그 보조 장치인 그 HMD라든지 또 이제 앞으로 뭐 스마트 교실 해가지고 학교 안에 그 IoT가 일부 들어가고 하면 정말 그 seamless한 현실하고 가상하고 연결된 그런 그 플랫폼이 되기 때문에 그 공간에서의 그 뭐 교수님 말씀하신 대로의 그 확장성이나 폭발성은 가히 상상하기가 좀 어렵기 때문에 지금부터도 준비하고 관심을 가져야 될 것이라고.
네. 아, <laughs> 예. 네. 네. 어떤 뭐 그러한 외부적인 환경 요인이 사그러들더라도 메타버스의 열풍은 계속될 것이다.
네. 네, 네, 네.
예.
다만 이제 하나 염두에 두셔야 되는 건, 그렇다고 해서 메타버스가 오프라인의 교육을 다 대체할 것이냐? 그건 아닙니다. 그거는 <laughs> 사람들이 갖고 있는 생각은 늘 그런 부분에서 좀 극단적으로 흘러가는 경향들이 있는 것 같아요. 흥미롭게도요, 1950년대에 텔레비전이 나왔거든요. 텔레비전이 나왔을 때 뉴욕타임스의 기자가 그런 기사를 쓴 적이 있었습니다. 앞으로 라디오는 사라질 것이다. 왜냐하면 소리에 영상까지 나오는데 누가 소리만 나오는 디바이스를 계속 갖고 있겠느냐라는 예측이었죠. 하지만 그 예상은 뭐 보기 좋게 빗나갔죠.
사람들의 매체에 대한 소비는요, 점점 병렬적으로 늘어가게 마련입니다. 하나가 나와서 다른 것을 대체하는 일은 그렇게 흔히 등장하지는 않습니다. 메타버스도 저는 마찬가지라고 생각하거든요. 오프라인으로 회귀하고 혹은 우리가 무슨 이런 감염병 상황에서 벗어난다고 해서 이것들이 완전히 사라지거나 혹은 다른 곳으로 대체된다는 생각, 혹은 반대로 이런 그 기술들이 뭔가 새로운 세상을 열 것이라고만 생각하는 너무 한쪽으로 치우친 생각은 미래에 대한 제대로 된 예측을 하기 어렵게 만든다고 생각합니다. 결국은 병렬적으로 이 매체나 미디어로 활용하는 교육의 체험들이 확장이 되어질 것이다. 예, 오프라인이 갖고 있는 장점이 그대로 유지되는 부류의 교육도 지속될 것이고요. 아마 메타버스를 활용한 가상공간의 체험이 적절하게 활용되는 분야들이 더해질 것이다 라고 저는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예, 뭐 대개 의견들이 비슷한 것 같은데요. 이제 코로나 팬데믹이 종료돼도 메타버스 관련해서는 줄어드는 부분도 있을 거고 확대되는 부분도 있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줄어드는 부분은 아무래도 실시간 화상 기반의 교육, 이 부분은 물리적으로 줄어들겠죠. 오프라인 대체가 가능하니까. 그런데 이제 저희의 이 경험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얼마 전에 저희가 큰 태풍이 왔을 때 남부지방의 학교는 갑자기 온라인 수업으로 전환한 적이 있었습니다. 그게 코로나 상황에서 저희가 했던 경험이 있기 때문에 그런 재난 상황에서 이틀만 온라인 수업한다가 가능해진 거죠. 그래서 예전 같으면 저희가 화상회의 같은 거 업체에서도 거의 사용 안 했는데 요즘은 대부분 대면회의를 하긴 하지만 정 시간이 안 맞거나 거리가 멀 때 자연스럽게 화상회의를 합니다. 그래서 그 기존에 했던 경험이 굉장히 중요한 것 같고요. 그래서 이 경험을 바탕으로 메타버스를 활용한 교육 서비스도 이제 좀 다른 방향으로, 이제까지는 기존에 오프라인에서 하던 수업이 불가능하기 때문에 그걸 대체하기 위해서 어렵사리 이제 온라인으로 메타버스에 수업을 했는데, 이제는 오프라인이 가능한 상황에서 그 상황을 활용하는 메타버스 쪽으로 발전하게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